파트네. 이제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이야. 표본 공간 같은 경우는 나올 수 있는 모든 걸 다 쓰는 거야. 쌤이 보통 앞면은 H, 그리고 뒷면은 T로 이제 나타낸다 했지? 표본 공간에서 나올 수 있는 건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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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그리고 T, H, 그리고 T, T 이렇게 나올 수 있어. 서로 같은 면이 나오는 거는 요거랑 요거 두 개가 되겠지? 그래서 뭐야? H, H 그리고 T, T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이게 시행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을 얘기를 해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팔십구 번에 어, 서, 서진이가 이제 한 상자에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가 적힌 여덟 개의 공이 들어있다. 이 상자에서 한 개의 공을 임의로 꺼내는 시행에서 공에 적힌 수가 홀수인 사건을 A, 사의 배수인 사건을 B라고 할 때 다음 학생의 물음에 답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 이럴 때는 쌤이 각각 쓰라고 했거든. 어떤 식으로 쓰라 했냐면, 자, 여기에서 홀수인 사건 일, A는 일, 삼, 오, 칠이야. 그리고 B는 사의 배수 사, 팔이야. 자, 서진이 말부터 볼게. 서로 배반 사건일까? 음, 그러면은 서진이 말, 그러니까 답하십시오. 네. 아, 친구니까 응이라고 할까? <laughs> 응. 왜냐면 교집합이 없어. 자, B의 여사건은 이러면은 나머지 숫자인 일, 이, 삼, 오, 육, 칠. 이걸 세 가, 이거 여섯 개를 말을 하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어, A, A 합집합 B인 거 같네. A 합집합 B 여사건은 이랬어. 그러면 A 합집합 B는 얘를 전체 다 합한 거거든. 그거 빼고 나머지를 얘기를 하면 돼. 그러면은 이랑 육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된다. 자, 구십 번에 빨간 공 세 개, 파란 공 두 개가 들어있는 거에서 두 개를 꺼내는데 빨간 공 한 개랑 파란 공 한 개가 나와. 자, 총 다섯 개에서 두 개를 꺼내. 자, 전체 경우는 오 씨 이야. 그 중에서 빨간 공 한 개, 파란 공 한 개, 세 개 중에서 하나, 두 개 중에서 하나. 자, 이렇게 주면 돼. 십분의 삼 곱하기 이지? 약분시키면 오분의 삼이 답이 된다. 이게 확률 파트야. 확률에서는 전체 경우가 바로 분모로 들어가면 되고, 그리고 사건이 일어날 경우의 수를 분자에다가 올리면 되는 거야, 얘들아. 그 다음 구십일 번 보면 세 명의 남학생과 두 명의 여학생이 일렬로 줄을 설 때 두 명이 양 끝에 설 확률, 일단 전체 나열하는 게 분모. 그리고 두 명의 여학생이 양 끝에 서야 돼. 둘, 셋, 넷, 다섯. 여기다 여자, 여자가 서야 되는데 여기 있는 여자들이 자리를 바꿀 수 있어, 얘들아. 다른 사람이니까. 그래서 이 팩토리얼. 그리고 여기 가운데 남자 세 명이 나열되는 거 삼 팩토리얼.
그러면은 오, 사, 여기 이 남으니까 십분의 일이 되겠지? 그래서 양 끝에 서는 경우의 그 확률은 뭐가 나와? 십분의 일이 나오게 된다. 자, 그 다음에 구십이 번. 다음은 지은이가 사과맛 사탕 여섯 개랑 포도맛 사탕 다섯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사탕 두 개를 꺼낼 때 사탕 두 개가 서로 다른 맛일 확률을 구한 것입니다. 자, 지은이 답이 옳은지 말해봐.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사탕, 사과맛 사탕 두 개랑 사과맛 사탕 한 개, 포도맛 하나, 포도맛 두 개랑 세 가지야. 그러니까 사탕 두 개가 서로 다른 맛일 확률은 세 가지 중 하나니까 삼분의 일이지 라고 했어. 자, 그럼 삼분의 일이 나온지 우리 직접 확인을 해볼까? 우리는 어떤 식으로 푸냐면 열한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데 그 중에서 사과 중에서 하나 꺼내고 포도 중에서 하나를 꺼내. 자, 그래서 얘가 어, 오십오 분의 어, 육 곱하기 오니까 십일분의 육이 나온다는 걸 알아. 이게 삼분의 일이 나오진 않지, 얘들아? 자, 지, 얘, 얘 말은 틀렸어. 왜 틀렸냐면, 왜 틀렸을까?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어, 사과 맛이랑 포도 맛이랑 일단 어, 개수가 달라. 다르게 생, 다르게 들어있었고, 그리고 일단 개수가 같게 들어있어도 이제 똑같은 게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하나씩 나오거나 이런 거 자체가 개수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얘처럼 단순하게 생각하는 이런 사고방식은 음, 답을 틀리게 만드는 거지. 답은 십일분의 육이 나오게 된다, 얘들아. 오십삼 번. 자, 다음 표는 이제 시도별 여기 음, 뭔지 모르겠지만 암튼 어, 경기도에 거주할 확률이라고 되어 있네. 강원인가 보다. <laughs> 자, 자, 가구 수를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한 것입니다. 전체 가구 수 임의의 한 가구를 선택했을 때 그 가구가 경기도에 거주할 확률. 경기도가 지금 요거거든. 전체 일팔공일칠 중에 경기도 사공사공. 자, 이게 답이야, 얘들아. 이게 바로 통계적 확률이거든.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한다라고 되어 있어. 어, 미안하지만 해줘야 된다. 여기다 해줄게. 사공사공은 뭘로 나누냐면 천, 만 팔천십칠로 나누는 거지. 영 점 얼마 들어가냐면 이 정도 들어가네. 영. 그러면은 구, 십, 육, 육, 삼, 사. 자, 얘도 얼마 들어가? 이 정도 들어가요. 삼, 육, 공, 삼, 사. 똑같네. 그러면은 육, 이, 육, 칠. 자, 그 다음에 또 영 들어가면은 몇 개 들어가려나? 오가 넘어가질 않네. 오, 팔, 오, 사십. 구십이 들어가니까 얘가 삼, 팔에 이십사, 사, 팔에 삼십이, 사 정도 들어가겠네. 그래서 얘가 영 점 이이사 정도 되거든? 영 점 이이사 엑스엑스 이렇게 들어갈 거야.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 했으니까 답은 영 점 이이가 된다. 자, 구십사 번 보면 다음 그림의 출발 지점에서 사건의 확률이 영인 징검다리를 건너 도착 지점까지 갈 때 그 경로를 찾고 도착 지점에서 확률이 영인 사건의 예를 쓰세요. 해가 서쪽에서 뜨는 사건이 확률이 영인 거야. 동쪽에서 뜨는 사건은 자, 확률이 일이지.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차이가 일인 사건. 이거는 확률이 영이 아니, 무조건 있어. 합해서 일인 경우는 있을 수가 없지. 영이에요. 영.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갈 수 있는 거는 기역, 리을 이렇게 밖에 없어. 영인 거는 기역, 리을밖에 없다. 자, 구십오 번. 일부터 사십까지 수가 적힌 사십 장의 카드 중에 임의로 한 장을 뽑을 때 삼의 배수 또는 사의 배수일 확률. 자, 일단은 뭐 삼의 배수가 총 사십 개 중에서 몇 개냐면은 열세 개야. 그치? 근데 그 중에 사의 배수는 이제 열 개지? 저 동시에 만족하는 건 십이의 배수니까 총 세 개가 있네. 그래서 총 스무 개가 나와. 아, 그러면 사십 장 중에서 스무 개니까 이게 삼의 배수 또는 사의 배수는 총 이분의 일이 나오게 된다. 자, 십이 이하거나 삼십오 이상일 확률. 그러면 십이 하면은 열 개지? 삼십오 이상은 오, 육, 칠, 팔, 구, 십이니까 다섯 개가 나와. 그러니까 사십 개 중에서 얘는 뭐 교집합이 없으니까 바로 열다섯 개가 나오겠지. 오로 약분하면은 얼마 나와? 팔분의 오가 나오겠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아, 거나, 어? 십이 하거나 삼십오, 육, 칠, 팔, 구, 십. 아, 여섯 개구나. 미안해. 잘못 셌네. 열여섯 개니까 팔로 나눠야겠네. 자, 그래서 오분의 이가 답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구십육 번 주원이네 반 학생 중에서 물품 기부를 해본 학생은 전체 육십 퍼센트, 재능 기부를 해본 사람은 팔십 퍼센트, 모두 해본 사람은 오십 퍼센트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렇게 가는 거야. 물품 기부, 재능 기부. 이렇게. 그리고 어떻게 간다? 전체. 자, 여기가 오십 퍼센트면은 영 점 오라고 쓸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물품 기부가 영 점 육이니까 여기 영 점 일이겠지? 그리고 재능 기부는 영 점 삼일 거야. 자, 이거 다 더하면 얼마냐면 영 점 구거든? 자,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은 영 점 일이다. 자, 물품 기부 또는 재능 기부를 해본 사람은 여기 합집합이기 때문에 영 점 구, 즉 구십 퍼센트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영 점 구라고 해도 상관없어, 얘들아. 아니면 십분의 구라고 해도 돼. 그래서 확률은 뭐 방법, 표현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 자, 그 다음 구십칠 번. 흰색 떡 네 개랑 초록색 떡 다섯 개가 있다. 떡 다섯, 떡 아홉 개 중에서 임의로 두 개를 동시에 택할 때 떡 두 개가 서로 같은 색의 확률. 잠깐만. 흰 거 네 개, 초록색 다섯 개. 흰 거 네 개, 초록색 다섯 개. 자, 그러면은 일단은 아홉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할 거야. 근데 흰색 중에서 두 개 선택하는 경우랑 초록색 중에서 두 개 선택하는 경우 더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어, 삼십육이고 분모는 계산하면 육 더하기 십이야. 십육인 거지. 자, 사로 약분하면 얼마야? 구분의 사가 되겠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그냥 구분의 사가 된다. 자, 선분을 그을 때 선분의 길이가 일보다 클 확률이라고 돼 있어. 정육각형 꼭지점이야. 그러면 일단 여섯 개에서 몇 개를 선택해? 두 개를 선택하는 게 전체 경우지? 그래서 육십이 분의 자, 일보다 클 확률이라 했으니까 일이 되는 경우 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체 경우 육십이에서 그 일이 되는 경우를 빼준 게 바로 뭐가 되는 거겠어? 걔가 바로 그 일보다 클 경우가 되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얘가 십오 분의 어, 구가 바로 전체 경우에서 육을 뺀 이 확률이 되는 거지. 딱 일이 되는 순간밖에 없어. 그거 말고는 전부 다 일보다 커. 그래서 답이 뭐가 된다? 오분의 삼이 되겠네. 다음 구십구 번. A고등학교 학생 두 명을 포함한 고등학생 아홉 명 중에서 임의로 세 명을 뽑을 때 A고등학생이 적어도 한 명 포함될 확률. 자, 내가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았어. 근데 얘, 여기서 적어도 한 명이 포함돼야 된다 했으니까 나머지 네 명 중에서만 뽑는 경우를 보니까 이거 여사건으로 간다. 그래서 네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 그러면은 이십이고 이거 육이네. 약분하면은 십분의 삼인데 이게 답이 아니야. 왜냐면 난 여사건으로 구했잖아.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십분의 칠로 가야 된다. 그래서 여사건으로 만약에 내가 확률을 구해줬어. 어, 잠깐만. 여섯 명 중에서 세 명, 음, 세 명 뽑는, 네 명 중에 세 명. 미안해. 얘들아, 이거 사지? 오분의 일이구나.
오분의 사네, 그러면. 그래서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는데 지금 어, 두 명을 아예 그 적어도 한 명을 포함한다 그러면은 두 명을 아예 제외하고 네 명 중에서 뽑는 경우를 해준 다음에 일에서 빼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오분의 사가 답이 되겠지. 그 다음 알파벳 트래블이 적힌 여섯 개를 일렬로 배열할 때, 그러니까 육 팩토리얼이네. 그런데 R이랑 A랑 이웃하지 않을 확률을 구하십시오. 그러면은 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이웃하는 경우를 전체에서 빼줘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가도 돼. 얘 하나, 둘, 셋, 넷. 얘를 나열하는 거지. 우리 그거 있잖아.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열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R이랑 A가 여기 사이사이에 껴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R이 들어갈 수 있는 게 다섯 가지, A가 들어갈 수 있는 게 네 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해도 상관이 없어, 얘들아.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 음, 오, 사. 그러면은 삼분의 이가 되겠네. 그래서 전체에 있잖아. 이웃하는 경우를 일에서 빼도 되고 아니면 너네가 이웃하지 않는 거 구하는 게 편하면 이웃하지 않는 거 해도 돼. 자, 백일 번 보면은 자, 어, 재민, 미니, 경의 생일이 모두 유월이래. 따라서 생일이 같은 친구가 있을 확률을 구해볼까? 생일이 같은 친구가 두 명 있을 확률과 세 명 있을 확률을 구하면 될 것 같은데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 라고 돼 있어. 자, 생일이 같은 친구가 두 명 있을 확률이랑 세 명 있을 확률을 한번 구해볼게. 그러면은 모두 다를 확률 있지. 얘 같은 경우는 이거를 그냥 구하는 것보다는 사실 얘가 왜 다른 생-, 방법을 생각해봐 라고 했냐면 음, 그냥 다 다른 경우를 전체 경우에서 빼주는 게 더 낫거든. 그래서 유월이 총 삼십 일까지 있어, 얘들아. 그래서 재민이가 생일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총 몇 가지가 있냐면 삼십 가지. 그치? 어, 미니도 삼십 가지고 경혜도 삼십 가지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근데 그 중에서 서로 다 다른 날짜를 선택하는 거지. 재민이가 생일이 삼십, 삼십 일 중에 하나라면 미니는 그걸 제외한 나머지 스물아홉 개 중에서 하나, 경혜는 스물여덟 개 중에서 하나라고 생각하면 돼. 그거를 일에서 빼주면 되는 거지. 삼십 약분 될 거고, 이거 이로 약분하면은 십사, 십오. 이거 또 약분되네. 십오, 칠. 그러면 이백이십오가 될 거고, 이십구에서 칠 곱하면 이백삼이네. 자, 일에서 이백삼을 빼면 얼마냐면 이십이. 이백이십오분의 이십이가 바로 답이 되는 거지. 적어도 두 명의 세면, 생일이 같을 확률은 차라리 전체에서 모두 생일이 다를 확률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자, 몇, 음, 백이 번 보면은 일부터 어디까지래? 십까지 자연수가 각각 두 번씩 적힌 정 이십 면체 모양의 주사위를 한 번 던질 때 십이 나올 확률을 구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건 이거야. 일이 두 번, 이도 두 번, 삼도 두 번 해가지고 십까지 두 번 해가지고 총 스무 개가 들어있는 거지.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게 전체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총 스무 가지인데 그 중에서 몇 가지? 두 가지가 있어. 왜냐면 십은 두 개 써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십분의 일 해주면 돼. 음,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었고. 그 다음 특정 질병에 걸린 이백 명의 환자에게 신약을 투여한 결과 백이십 명이 투여됐어. 그러면은 이백 명 중에서 백이십 명이 치료됐다 했으니까 확률상 얼마가 된 거야? 십분의 육, 즉 오분의 삼이 바로 치료될 확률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음, 이거 아마도 합집합인 것 같은데. 자, 얘들아, 교집합 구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분의 일이랑 오분의 이랑 얘네 둘 더한 다음에 합집합을 빼면 된다. 자, 십으로 통분하면 오에서 사를 더하고 칠을 빼는 거니까 십분의 이야. 자, 약분해서 뭐 나와? 오분의 일 나오게 되겠지? 자, 백사 번에는 오분의 일이 된다. 그럼 동전 한 개를 세 번 던질 때 적어도 한 면은 뒷면, 적어도 한 번은 뒷면, 그럼 모두 앞면 나오는 거를 어떻게 해? 일에서 빼면 돼. 팔분의 칠. 자, 이거는 엄청 단순하고 자주 나오는 패턴이야. 자, 그 다음에 백육 번 보면은 삼, 사, 오, 육, 칠, 십일, 십이가 각각 적힌 일곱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을 택할 때 다음 세 사건 A, B, C 중에서 서로 배반인 사건을 구하래. 자, 육의 양수가 나오는. 자, 육의 양수 다, 어, 육의 약수인가? 육의 약수가 나오는 사건. 육의 약수를 다 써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삼, 삼하고 육, 사의 배수 사, 저기 있는 것 중에서 써야 돼. 소수 삼, 오, 칠, 십일. 자, 이렇게 지금 A, B, C에다가 각각의 저기 위에 있는 것들 중에서 저기 조건에 맞는 것들만 쌤이 다 써놨어. 배반 사건이 있는 거. 서로 교집합 없지? A와 B. 그리고 얘랑도 교집합이 없네. B와 C. 그래서 얘네들이 서로 배반 사건이 된다. 다섯 개 숫자를 한 번씩 사용해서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이 수가 홀수일 확률. 어, 홀수일 확률이야. 그러면 일단은 다섯 자리 있으니까 오 팩토리얼이야. 홀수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맨 뒷자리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삼, 일, 삼, 오가 들어가야 돼. 들어갈 수 있는 거 세, 세 가지. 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사, 삼, 이, 일. 즉 사 팩토리얼이야.
그러면은 오분의 삼이 바로 뭐가 되겠어? 홀수일 확률이 되겠지. 답은 오분의 삼이고. 그 다음 에이비씨 일삼오칠. 이렇게 밀렸지? 자, 에이비씨 일삼오칠에 대하여 X에서 Y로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임의로 하나를 택한대. 근데 일 대일 함수일 확률이래. 그러면은 일단 A가 갈 수 있는 게 네 가지, B도 네 가지, 네 가지. 이게 전체 함수 개수야. 그런데 일 대일 함수려면 A가 네 가지 가면 B는 세 가지 가고 C는 두 가지를 가야 돼. 이게 일 대일 함수가 된다. 음, 그러면 팔분의 삼이 바로 일 대일 함수일 확률이 되겠네. 음. 그 다음에 라면과 떡볶이를 포함한 여덟 가지 음식 중에서 손님이 원하는 음식을 택하여 먹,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어. 임의로 네 개를 동시에 택할 때 라면과 떡볶이가 포함될 확률이래. 그러면은 일단 팔 씨 사야. 여덟 개 중에서 네 개를 선택만 할 거야. 근데 라면이랑 떡볶이가 이미 포함됐으면 나머지 여섯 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해야 돼? 두 개만 더 선택하면 된다. 이게 바로 라면과 떡볶이가 포함될 확률이야. 그러면은 팔, 칠, 육, 오를 사, 삼, 이, 일로 나눠주면 칠십분의 십오가 되겠다. 자, 오로 나누면 십사분의 삼이네. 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십사분의 삼이 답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천일홍 네송이, 장미 네송이가 백십 번. 청일홍 네송이, 장미 네송이가 들어있는 꽃다발에서 임의로 꽃 네송이를 동시에 꺼낼 때 천일홍이 장미보다 많을 확률을 구하십시오. 자, 천일홍이 장미보다 많을 확률. 그러면은 일단 전체 여덟 개에서 네 개를 꺼내야 돼. 근데 천일홍이 장미보다 많으려면은 천일홍이 세 송이일 때 장미가 한 송이, 또 천일홍이 네 송이, 네 송이에다가 장미가 영 송이. 이렇게 총 몇 가지? 두 가지 경우가 있어. 그럼 천일홍 네 개 중에서 세 개, 장미 네 개 중에서 하나, 그리고 이제 천일홍 네 개 중에서 네 개. 이 경우를 더해서 이제 뭘 해주면 돼? 응, 계산해주면 끝나지. 자, 분모가 팔십사 아까 계산했을 때 칠십이었으니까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쓸 거고, 팔십사가 칠십이야. 계산을 실제로 해보면 얘들아. 얘가 사, 사, 십육이고 얘가 일이야. 그래서 칠십분의 십칠인데 얘는 약분이 하나도 안 되네. 그래서 이대로 그냥 가면 돼. 어느 샐러드 가게 고객 중에서는 칠분의 사가 이십 대. 음, 이십 대. 그리고 오분의 삼은 여자, 칠분의 오는 이십 대 이거나를 또는으로 바꾼다. 자, 이십 대인 여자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십 대 A라고 하고 여자 B라고 하면은 이십 대 또는 여자는 A 합집합 B야. 응, 그러면은 이십 대 여자는 A 교집합 B를 구하는 거지. 그럴 때 어떻게 해, 얘들아? 칠분의 사랑 오분의 삼이랑 더한 다음에 칠분의 오를 빼주지, 얘들아. 이거는 뭐 공식이야. 그래서 삼십오로 통분하면 이십에서 이십일 더하고 이십오를 빼주면 돼. 사십일, 십육, 삼십오분의 십육인가? 그래서 삼십오분의 십육이 나오게 된다. 한번 끊을게. 백십일 번.